형님, 저희가 항상 준비하다가 좀 늦어지는 게 뭐 가성비 몇, 뭐 탐 뭐, 그다음에 사회초년생 뭐 이런 게 좀 솔직히 좀 준비하는데 근거를 약간 모으려고 하니까 오래 걸렸잖아요.
요새.
근데 저는 만약에 진짜 현실적인 중고차로 만약 주제를 한다면은 저는 이 차를 넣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얘가 벤치마킹이 폭스바겐의 골프 모델이거든.
네.
골프가 전 세계 판매 그 아마 기네스 갖고 있을 거야. 정말 뭐라고 표현할까? 그러니까 차는 좀 컴팩트하면서 실속형 활용도가 너무 좋은 거지. 그래서 우리나라도 이제 이렇게 아 그래, 그런 차 하나 만들자 이래가지고 얘가 나온 거야. 해치백으로다가 i30라는 모델이 여러분들 있습니다.
네.
오늘 이 차량을 준비했고요. 중고차로 입문하기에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자, i30 모델 보여드릴게요. 계시죠? 자, 여러분들 중고차는 중고차다워야 중고차죠. 지금 보시는 i30 정말 괜찮은 중고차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가격은 500만 원대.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i30에 파선 내비 전자파킹까지 올라가져 있더라고요. 그리고 얘는 해치백 스타일의 아주 사이즈는 컴팩트한 사이즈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중고차로 뭐 아반떼 MD나 뭐 K3 각종 준준형급 차량들을 많이 보실 텐데요. 걔보다도 훨씬 더 활용 공간이 좋아요. 트렁크 부분이라든지 이런 게. 그리고 차체는 좀 작기 때문에 운전하기가 어떻다? 운전하기가 경차 빰때기 칩니다. 정말 편해요. 그래서 i30 European 감성을 느낄 수 있는 차량이죠. 프로필 보여드릴게요. 자, 2013년 4월 등록이고 12년식 역각자 모델이네요. 주행거리는 현재 13만 3천 킬로 유지 중에 있고요. 오일류에서는 누유 없고 사고 이력에서는 아쉽게 뒤쪽에 휀다가 교환이 들어갔어요. 그리고 반대쪽은 휀다 판금 적용되어 있습니다. 차량은 i30 1.6 GDI 휘발유고요. 익스트림 등급을 갖고 있습니다. 준비한 금액은 590만 원에 옵션 괜찮게 올라간 i30 외관 실내 보여드릴게요. 준사 중고차를 살 때 그 냉정하게 형은 그걸 봐.
네.
모델이 몇 번 바뀌었는지.
아,
그러니까 왜냐면은 이제 중고차 싸게 사고 싶은데 최근 연식을 사고 싶단 말이야.
음,
근데 예를 들어서 내가 야 500만 원으로 살려고 봤더니 이거 뭐 YF 갔더니 한 5번 바뀌어버렸잖아.
맞아요.
그래버리니까 조금 그래서 너무 좀 그런데 i30이나 i40 이런 모델들은 어때? 하나 딱 모델로 나왔다가 어땠어?
단종.
단종이죠, 그치?
<laughs>
그래서 <laughs> 여러분들 뭐, 자, 신차는 망했지만, 그지? 신차는 뭐 물론 판매량이 안 올라와줘서 망했지만, 중고차로는 또 뭐가 좋냐면, 뭔가 이렇게 너무 올드한 느낌을 안 가져갈 수 있다. 이런 느낌이 첫 번째가 있을 것 같고요. 두 번째는 차가 작아요. 예.
그러니까 운전하기가 굉장히 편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왜 폭스바겐의 골프가 히트를 쳤냐? 연비 그리고 이 사이즈 때문에 그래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실내 공간이 좀 잘 빠져주니까 그냥 보급형으로 정말 많이들 찾아줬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에 반해 옵션도요. 아반떼 대비 보자 빠지냐? 아니에요. 옵션 또한 여러분들 아반떼에 들어가지 않은 전자파킹, 파선 이런 것들 올라가져 있기 때문에 장점으로 볼 수 있겠죠. 디자인 좀 보여주시면, 사실 디자인은 현대에서 이때 당시에 공을 많이 들여서 나온 모델이라서 지금 놓고 봐도 나쁘지 않아.
웃고 있는 것 같아서 귀여운데요?
이렇게 뭐 헤드램프 디자인도 사실 엄청 신경을 많이 썼다라고 하더라고. 그리고 요때 당시에 아반떼가 1500, 1600 할 때 얘가 옵션 넣고 좀 뭐가고 뭐가고 하면 2400까지 갔어.
아, 그래요?
자, 그런 모델이기 때문에 어떻다? 생각보다 2400이면 이제 소나타를 살 수 있는 차란 말, 금액이란 말이야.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차 선택하신 분들은 옵션 챙겨가고, 야, 나 좀 연비 챙겨가자, 이러신 분들이 이 차를 좀 선택했고요. 앞쪽은 타이어는 교환 중이 나왔네요. 네, 교환 중이 나왔고. 맞아.
이 계약금 이벤트?
아, 그래. 한번 갈까, 오랜만에? 그래, 계약금 요즘 안 들어오니까 이 차는 또 계약금 넣어주시면 쫙 두 개, 네, 교환 탁 해드리고.
좋습니다. 네.
자, 익스트림 전용 휠이에요. 약간 크롬도 들어가고, 예, 휠이 멋있죠. 예, 멋있게 올라가져 있고. 실내를 보게 되면, 예, 실내는 뭐 이렇게 전자 파킹까지 들어간 게 좀 포인트고, 위쪽에 파선. 또 솔직히 파선 들어가면, 시세 50, 100 비싸단 말이야. 어? 100까지는 아니고 냉정하게 <laughs> 50은 더 비싸. 근데 뭐 그건 맞아.
100만 원짜리 옵션이라 생각합니다, 저는.
그치. 이제 신차는 100만 원, 중고는 50만 원. 이렇게. 자, 2열 공간 보여주시면, 예, 2열에도 깔끔하네요. 예, 2열 공간 깔끔하고 공간도 뭐 생각보다 그렇게 좁지도 않아요, 여러분들. 참고하시면 되고, 뒤쪽은 타이어 좋은데요. 예, 타이어 좋고 휠도, 예, 스타일리시하고, 그지? 뭐 590이니까 뭐 600만 원대에서 차를 볼 때는 이런 것들 보시면 좋아요. 예, 뭐 나는 뭐 그냥 중형급 세단 혹은 준대형 가기 부담스럽다, 아니면 뭐 i30 이런 거 편하게 타실 수가 있잖아요. 뭐 후방 센서하고 해서 해치백 스타일이고, 자, 트렁크 공간도, 예, 넓고 아래쪽에는, 예, 이렇게 스페어 타이어 공간까지도, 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i30, i40 모델들, 예, 중고차로 사기 좋은 모델들인 것 같아요. 그래서 옵션도 괜찮고 가격까지도 좋으니까 여러분들 오늘 추천 매물로 준비했습니다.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 자, 실내에 들어왔고요. 자, 윈도우 버튼 있고 접이 부분, 시트는 기본 전동 시트고요. 왼쪽에 에코, VDC 기능, 그리고 요건 스티어링 휠 모드입니다. 이렇게 세 가지로 핸들 조향 이렇게 묵직하게 바뀌고 조향을 세팅 가능하고, 왼쪽에는 하이패스 기능이 있고, 현 주행거리 약 13만 3천 킬로 현재 유지 중에 있습니다. 자, 위쪽에는 파선입니다. 여러분들 준주정에는 볼 수 없는 파선인데요. i30에는 올라가져 있고요. 그리고 블랙박스 기능 올라가져 있고, 내비는 아이나비로 작업을 해놨어요. 그래서 후방 카메라까지도 보시면 되고, 그리고 이렇게 오토 에어컨까지 올라가져 있습니다. 왼쪽에는 엔진 스타트 버튼 포함이 되어 있고, 양쪽으로 이렇게 열선 시트까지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전자 파킹 올라가져 있고, 이렇게 차키는 두 개 다 올라가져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실내 상태도 깔끔하다, 그지? 예, 대시보드나 가죽시트도 깔끔하고, 가솔린이어서 또 부담도 없고, 그지? 물론 뭐 디젤이었으면 뭐 연비가 조금 더 많이 나오긴 하지만 휘발유가 좀 더 조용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모델 i30 모델 준비해드렸고요. 영상 마무리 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준비한 모델 i30입니다. 금액 590. 여러분 옵션 좋고 가성비 정말 좋아요. 전액 탁송거래 가능하고 그 밖에 매물 홈페이지 가시면 되겠습니다. 신차 장기 렌트 서비스도 계속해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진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